안녕하세요. 주식공부입니다. 오늘은 한 달에 한 번씩 주식을 사는 날입니다. 4번부터 7번까지, 4번부터 7번까지요. 7번까지 계좌는 매달 200씩 들어가니까요. 들어가는데 주식 70%, 현금 30%를 만듭니다. 근데 보통 한 100만원어치씩 사면 되겠더라고요. 이렇게 쭉 내리고 있습니다. 종합주가지수 일봉입니다. 이게 내릴 때는 좀 살맛이 떨어지죠. 그래도 예정대로 매달 조금씩 삽니다. 어차피 이건 상승하게 돼 있으니까요. 지금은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, 이 수렴 확산 수렴 확산 하는데 지금은 수렴하는 과정이라고 봅니다. 근데 이게 여기서 푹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게 서서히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? 이거는 굉장히 증시가 강한 겁니다. 뭐 나중에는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지만은 그런 일은 별로 나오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. 종합지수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. 주봉도 여기 데드크로스가 났다 그랬죠. 제가 작년 말에 데드크로스가 난 후부터 요 20주선을 올라타지를 못합니다. 계속 밑으로 질질질질 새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여기서 반 팔고 여기서 한 반 팔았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수익률을 좀 작년에 지켰는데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계속 사고 있는 거죠. 사고 있는 건데, 이게 뭐 뚝 떨어지면은 현금 현재 한 40% 정도 되는데요. 현금으로 분할로 삽니다. 뚝 떨어지면. 그 올라가면은 이 40% 분할로 산 거는 여기서 현금화하고 60% 정도는 가지고 가는 거죠. 눈덩이 작전 아시죠? 눈덩이 작전으로 갑니다. 그러면 계획대로 4, 5, 6, 7번 계좌, 4번 계좌에서 한 종목을 사보겠습니다.
네 번째 계좌에서 살 종목은 한국토지신탁입니다. 2520원에 400주를 사보겠습니다. 다섯 번째 계좌에 살 종목은 다우기술입니다. 22,150원에 45주. 여섯 번째 계좌는 한국가스공사 37,000원에 27주. 일곱 번째 계좌는 현대홈쇼핑입니다. 16주 매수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 계좌에 한 종목씩 오늘 샀습니다. 오늘 산 종목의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봉인데요. 이렇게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 시작합니다. 의미 있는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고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실적 좋고 아직도 저평가 상태입니다. 월봉입니다. 그 다음에 다우기술은 그 키움증권의 그 지주회사죠. 근데 이것도 꾸준히 우상향으로 잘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상단이 아니라 이 하단쯤이고요. 그리고 실적은 우수하고 PER가 2.75밖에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도 실적 좋고 다 좋은데 지금 오른 게 없죠. 현대홈쇼핑도 실적도 좋고 우량한데 많이 떨어졌죠. 그래서 이렇게 네 종목을 오늘 매수했습니다. 앞으로 잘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